가을이, 가을이 왔어요. 앙증맞은 탁구공 크기의 귀요미들.
Tell I never come down. My head in my hands now.
수확 적기인 구월 초 중순보다 조금 빨리 루비에스를 만나요.
Play it back, I still can't seem to figure out when the rain came and we became a mosaic here on the ground.
미니미니 꼬마 사과. 작은 사과여도 적과를 하는데 체험 따기용으로 남겨진 두 그루의 루비에스. 포도송이 마냥 다닥다닥. 사과꽃이 피고 벌들이 수정을 하려면 다른 품종의 사과나무가 있어야 하는데 꽃 피기를 일찍 그리고 꽃 많이. 이 녀석들 덕분에 벌들도 일찍 자리찜을 한답니다. 분명 더웠는데 옷을 겹겹이 입어도 땀이 나질 않아요. 쌀쌀해진다는 건 곧 부사가 나온다는 소식? 한 해 농사의 맨 마지막 부사를 기다리면서 오늘은 남은 한 그루 루비에스를 수확합니다. 외곽에 심겨져 있어 올해가 마지막 수확이에요. 그동안 고마웠어. 마지막이라고 최선을 다했는지 한 개, 두 개 꼬맹이들은 쌓여가고 어느새 바구니 한가득. 열매 하나하나 가지 하나하나를 보내며 농부는 조금은 쓸쓸해요. 필요 없는 자리였지만 그래도 우리 사이 좋았는데. 사람이든 사물이든 마음에 담게 되면 감정이 생기니까 버리는 마음보다 아끼는 마음이 어쩜 더 쉬울지도 모르겠어요. 그래서 사랑하는 사람들이 더 많은 건가? 점점 이별의 순간은 다가오고 떨어지는 가지처럼 내 마음도 뚝뚝뚝. 자연 안에 있는 이 녀석은 흙으로 또다시 우리에게 오겠죠. 아참, 추석 지나고 오늘이 마지막 쉬는 날? 긴 연휴에 다들 일하기 싫겠지만 빨간 날이 곧 다가오니까 힘내보자고요. 총총총 저도 슬슬 퇴근 준비.
시식용 포장만 끝나고 저도 진짜 퇴근할게요. 맛있는 사과랑 오늘도 더 건강해지세요. 사과는 해나무 농원과 함께.
Y extraño tus besos y por todo lo que has hecho estoy agradecido, estoy agradecido. Y siempre tenía.